이 학교는 경상북도 교육감 소유재산이라고 해놨네요. 농작물 경작 쓰레기 무단투기 야적 행위를 하지 말라고 해놨습니다. 여기에 관심 있으신 분은 일로 연락하시면 되겠네요. 담당자 해놨습니다. 이 폐교가 아주 규모가 상당히 큰데요. 운동장도 넓고요. 아주 상당히 큽니다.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노루모션이 아주 운동장이 넓은 곳을 왔는데요. 와, 이곳이 이렇게 초등학교였었나 본데요. 폐교가 됐네요. 슬랍으로 해갖고 2층으로 딱 지어진 학교인데 지금 폐교가 됐는데, 이것 때문에 지금 노루모션에 들어온 게 아니고 지금 저 지나가다 보니까 여기 캠핑 트레일러가 이렇게 많아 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는데요. 저는 여기가 지금 학교에서 캠핑장을 운영을 하는가 싶어서 지금 들어왔는데요. 근데 캠핑장을 운영을 하는 것 같지는 않고요. 이걸 이 폐교가 되다 보니 이 농구대도 이렇게 참 다 망가졌네요. 옛날에는 이 농구대도 상당히 유용하게 썼을 텐데 이게 참 여기 보면은 지금 이렇게 캠핑 트레일러가 용도가 이 화장실 용도도 있고, 샤워실 용도로 쓰는 캠핑 카라반인 것 같은데요. 이거는 에어컨도 달려 있는 거 보니까는 일반 캠핑 할 때 캠핑장을 만들려고 이렇게 해놓은, 여기가 일반 캠핑장 같습니다. 이렇게 해놓은 게 이 오폐수 시설도 이렇게 다 해놨고요. 안에 보이나요? 문이 잠겼겠죠? 문은 잠겼죠? 이렇게 이거 캠핑장이네요. 캠핑장. 오폐수 시설을 해놓은 거 보니까는 캠핑장인데요. 이 캠핑장인데 여기에 사무실이 어디 있나요? 아, 이게 사무실인가요? 이게 사무실인 모양인데요. 아, 이걸 지금 캠핑장으로 지금 만들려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참 캠핑장을 지금 만들고 있는 중인 것 같아요. 이렇게 AVT 2037HF라고 되어 있는데요. 다 고기종이네요. 이거는 샤워 시설로 활용을 할 거고요. 여기가 폐교다 보니까 이 용도로 활용을 하려고 계획을 했던 곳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직까지 오픈은 안 되고 있는, 아직까지 많이 좀 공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니까 주변도 아직 정리가 안 됐고요. 노루모이센이 지나가다가 이 캠핑 트레일러가 보여서 지금 들어왔답니다. 노루모이센도 앞으로 캠핑 트레일러에 관심이 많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좀 관리하시는 분이 계시면 한번 여쭈어 보려고 했는데 관리하시는 분이 안 계시네요. 근데 아쉽게 아직까지 완공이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루모이센이 지나다가 이렇게 폐교가 된 곳을 들어와서 지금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영상을 보고 있는데요. 이곳이 초등학교였었나요? 중학교, 그림 보니까 초등학교였던 것 같습니다. 중학교 같으면 이런 그림이 아니죠. 근데 아쉽게 이렇게 폐교가 됐네요. 운동장도 아주 넓고, 옛날에 이렇게 앞에 운동회 할 때 저기 은행나무 밑에서 부모님들하고 김밥도 먹고 했을 그런 그림들이 그리져네요. 한 바퀴 한번 천천히 돌아볼까요? 초등학교였으면은 뭐가 좀 많이 남아있지 않을까요? 한번 볼까요? 여기는 다 다시 정리를 한 것 같습니다. 저기 관사도 저기 관사였던 것 같고요. 많이 정리가 됐네요. 대기는. 여기도 뭐 건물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요. 멸실이 된 것 같고요. 여기도 유치원도 있었던 것 같아요. 아하, 요 조그만한 유치원도 있었나 본데요.
그네, 시소, 조그마한 꼬마들이 놀 수 있는 그런 이런 기구들도 있는데 다 잡초에 이렇게 묻혀 있네요. 아, 참 아쉽네요. 이렇게 저기 배도 조그마한 배 모양의 집도 저렇게 있고요. <laughs> 아이고 참냐. 요즘 시골에 이렇게 젊은 인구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큰 토지들이 그냥 이렇게 놀고 있네요. 그렇지 않으면은 여기가 다 활용이 돼 가지고 아주 요긴하게 쓰이고 있었을 텐데요. 아쉽습니다. 운동장도 다른 폐교된 데 가본 것보다는 운동장이 엄청나게 큰 것 같아요. 규모가 운동장이 상당히 큰데요. 여기가 학교 규모가 상당히 있었던 학교였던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입암면 어느 조용한 골짝 동네 들어와서 여러분들에게 아쉽게 폐교된 건물을 여러분들하고 공유하고 있네요. 다행히 저기에 다른 용도로 사용을 하기 위해서 지금 또 준비 중에 있는 것 같은데요. 그나마 다행이라고 해야 되겠네요. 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